안녕하세요. 회전기계 엔지니어 폴입니다. 지난번 강의까지 원심 펌프와 베어링, lubrication, 그리고 밀봉 시스템인 mechanical seal 등 회전기계에서 기본 구성이 되는 사항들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이제 어느 정도 기본 지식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EPC 회사에 입사한 기계팀의 신입사원이 돼서 실제 입찰 프로젝트 실전 업무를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실전 업무의 첫 단계로 입찰 프로젝트에서 Material Requisition, 흔히 MR이라 표현하는 이 자재 요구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 이후부터는 입찰 프로젝트 업무뿐 아니라 실행 프로젝트 업무까지도 전부 강의를 계획하고 있기 때문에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제가 하는 모든 강의를 들으신 후에는 EPC 회사의 기계 엔지니어는 이런 업무를 하는구나, 다른 직장인들의 일반적인 업무들과는 이런 차이가 있구나, 공부할 게는 많지만 정말 재미있고 보람차겠구나, 나도 EPC 회사에 근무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도록 제가 노력하겠습니다. 저 또한 기계공학을 전공한 졸업생으로서 취준생 당시 어느 회사에 취직을 해야 하고 각 회사는 무슨 일을 하는지 고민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 중에서도 EPC 회사의 설계 직군은 정말 어떤 일을 하는지 전혀 알 수가 없었고 유튜브도 활성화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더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도 모든 정보가 넘쳐나는 이 유튜브 세상 속에서도 EPC 회사의 설계 엔지니어가 실제 어떤 업무를 어떻게 수행하는지에 대해서는 이곳 닉스마스에서만 경험해 보시고 배우실 수 있을 것입니다. 저는 지금도 본업에 굉장히 큰 만족감을 갖고 있으며 현업에서 정년까지 근무할 생각입니다. 이 만족도가 굉장히 높고 좋은 직업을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알려드리면서 EPC 회사에 입사를 희망하는 대학생, 취준생 여러분들께 정말 큰 도움이 되고 싶고 기회가 된다면 가까운 미래에 같은 회사에서 선후배로 근무할 날을 기대하며 실전 강의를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가상의 입찰 프로젝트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찰 프로젝트명은 아라 프로젝트로 짓겠습니다. 플랜트가 위치한 곳은 캐나다로 가정하겠습니다. 플랜트를 짓고자 하는 발주처는 페트로 캐나다라는 발주처로 가정하겠습니다. 우리는 아라 프로젝트 입찰에 참여하는 EPC 회사 폴 엔지니어링의 신입사원으로 가정하겠습니다. MR 작성하기에 앞서 먼저 아라 프로젝트의 ITB에 대한 공부를 해야 하는데요. 입찰 프로젝트가 무엇인지, ITB가 무엇인지, ITB를 받으면 어떤 것들을 공부해야 하는지 등에 대해 처음 들어보시거나 저의 강의가 기억이 잘 나시지 않는다면 아래 더보기란에 앞선 강의 링크를 표기해 놓을 테니 복습 차원으로 빠르게 보고 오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ITB를 접수받아 전반적인 스터디가 끝났다면 ITB 상에 포함된 equipment list를 확인해서 어떤 종류의 회전기계 아이템이 있는지를 확인하여야 합니다. 여기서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입찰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되면 프로젝트의 규모에 따라 회전기계 엔지니어는 적게는 3명에서 4명, 많게는 10명 이상까지도 같은 프로젝트 팀으로 구성이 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최고참 경험이 많은 엔지니어가 lead engineer를 맡게 되고 LE라고 불리우게 됩니다. LE는 프로젝트에서 회전기계 엔지니어들을 통솔하며 소속 엔지니어들의 전체적인 업무를 관리하고 지시하며 프로젝트에서 회전기계의 총책임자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LE는 equipment list에 표기된 회전기계 아이템인 펌프, 컴프레서, agitator, 크레인 혹은 패키지 아이템 등의 다양한 아이템들을 각 소속 회전기계 엔지니어들에게 배분하게 됩니다. 또한 종류별로 분류된 아이템을 기계 제작 업체에 세분화된 발주를 내기 위해 더 상세하게 분리하는 작업도 필요하기도 한데요. 예를 들어 지난 API 610 펌프 종류 강의를 보셨다시피 API 610 펌프도 OH 펌프, BB 펌프, VS 펌프 등으로 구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원심 펌프를 타입별로 분류를 해놓고 펌프 발주도 OH, BB, VS 등 각각 분리해서 발주를 낸다면 각 파트에서 더 실력 있고 가격 경쟁력도 챙길 수 있을 뿐더러 이 향후 업체 관리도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쉽게 이해하자면 한 회사한테 회전기계 아이템을 100개를 주고 일을 시킨다면 그 업체에서 어떤 피치 못할 문제가 발생해서 제작이 늦어지거나 설계가 지연이 되는 경우 프로젝트 전체에 큰 영향을 끼칠 수 있지만 각 종류별로 5개 회사에 20개씩 각 회사가 잘하는 종류의 기계를 각각 발주를 낸다면 이런 리스크도 줄일 수 있고 각 회사가 갖는 각각의 업무 부하도 적어지기 때문에 설계 및 제작이 지연될 염려가 적어지게 되는 것이죠. 다음은 제가 ITB에 포함된 문서 중 하나인 Equipment List라는 이름의 문서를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샘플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테이블로 만들었지만 실제 문서도 이와 비슷한 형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보통 FEED 단계에서 프로세스 엔지니어에 의해 작성이 되고 이 문서를 보시면 전체 프로젝트에 어떤 equipment들이 포함되어 있는지를 일목요연하게 중요한 정보들과 함께 아실 수 있습니다. 보시는 샘플은 centrifugal 펌프만 표현되어 있지만 ITB 상의 equipment list에는 펌프뿐 아니라 컴프레서, 탱크, vessel 등 공장에 설치되는 주요 equipment들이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Equipment list가 없다면 P&ID를 한 장씩 보면서 회전기계가 어떤 것이 있는지 번거롭게 찾아야 하고, 또한 그 회전기계에 대한 중요한 정보들을 찾기 위해서는 data sheet를 각각 찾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엔지니어의 업무를 위해 유용한 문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간략히 어떤 정보들이 나와 있는지 보시면 equipment number, description 또는 description에서는 어떤 서비스에 어떻게 쓰이는지에 대한 기계인지를 설명하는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량인 quantity, 그리고 타입, 그리고 운전되는 압력과 온도, 그리고 material, 어떤 재질로 이 equipment들이 어떤 재질을 가져야 되는지에 대해 나타나 있고요. Rated capacity, 유량이죠. 그리고 이 펌프를 구동하는 드라이버가 모터인지 터바인지 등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제가 맡은 아이템들은 이 centrifugal 펌프이기 때문에 앞서 설명드렸듯이 회전기계 LE는 펌프의 주요 데이터, 용량과 압력, 이 유체의 종류를 보고 경험을 통해서 OH 펌프로 할지 VS 펌프로 할지 BB 펌프 등이 적합한지 등을 MR상에 구분을 하게 됩니다. 나중에 펌프 업체에서 해당 data sheet를 직접 받아보고 나서 업체의 추천을 받아 더 적합한 타입으로 바뀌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 펌프들에 대해 MR을 작성을 완료하게 되면 펌프 제작 업체에 MR을 송부하게 되는데요. 폴 엔지니어링 EPC 회사가 이 페트로 캐나다의 ARA 프로젝트를 수주하기 전에 입찰 단계이기 때문에 이 해당 펌프의 가격을 알기 위해 이 펌프 회사에게 견적 업무를 할 수 있도록 EPC에서 작업을 하는 것이 이 바로 MR 작성 단계입니다. 즉 EPC도 페트로 캐나다로부터 받은 ITB가 있어야 견적을 할 수 있듯이 펌프 회사도 EPC로부터 받은 지금부터 작성할 MR이라는 문서를 받아야 그것을 토대로 견적 업무를 진행하고 EPC에게 해당 펌프의 기술적 사양과 금액을 제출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단계로 ITB에 포함되는 process data sheet를 보면서 스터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예로 제가 샘플로 가져온 OH2의 process data sheet 샘플을 보시죠. 공정에서 작성한 PDS, process data sheet라고 합니다. 보시면 이제 펌프가 쓰이는 liquid type 혹은 liquid의 종류를 아실 수 있는데 여기서 name은 제가 삭제를 해 놓았습니다. Liquid type을 여기서 아실 수 있고 이 운전되는 liquid의 운전 온도, 압력, specific gravity, viscosity 등이 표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펌프가 헤드가 몇인지, 유량은 또 어느 정도의 유량을 갖고 있어야 되는지 등을 확인해야 됩니다. 이처럼 공정 data sheet를 보면서 기계 엔지니어는 이제 MDS, Mechanical Data Sheet를 작성하면 되는데요. 기계 사양을 상세하게 표현한 스펙 설명서라고 MDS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음 예를 보시죠. 보시는 MDS는 API 610 centrifugal 펌프의 data sheet 샘플입니다. API에서는 각 스펙에 맞는 data sheet 포맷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data sheet 포맷에 따라 각 펌프 업체에서는 본인들의 기계 사양에 맞게 체크하고 기입해서 EPC사에 제출하게 됩니다. 일부 업체에서는 본인들의 펌프 data sheet 포맷을 사용해서 견적을 제출하기도 하는데요. 보시는 data sheet는 API 610 data sheet 포맷은 아니고 펌프사의 data sheet 샘플이라고 보시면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EPC 엔지니어는 다양한 나라의 다양한 프로젝트를 다양한 업체와 함께 일을 하기 때문에 규격화된 API data sheet 포맷을 사용한다면 여러 업체마다 다른 data sheet 양식을 검토하면서 오는 피로감을 줄일 수 있고, 이 API 610 data sheet를 사용함으로써 API 610 스펙 설계 사항도 빠뜨리지 않고 모두 검토하고 반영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API 코드를 따라야 하는 기계라면 API data sheet를 사용하도록 노력하고 각 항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공부를 제대로 해놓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MR상에는 MDS가 포함되어야 하지만 MDS 작성하는 방법에는 API 610 스펙을 상당 부분 이해해야 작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MDS에 대해서는 간단히만 훑어보고 넘어가고 추후 API 610 스펙 강의에서 스펙 사항들도 공부하고 이를 어떻게 MDS에 반영해야 하는지 그 시간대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MDS 페이지에서는 이 operating condition, site and utility data sheet, 그리고 liquid에 대한 정보, 퍼포먼스 사항들이 있는데요. 이 항목들은 앞서 봤었던 process data sheet를 참고해서 작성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제 퍼포먼스 이 항목들에 대해서 펌프 제작 업체에서 공란을 채워오게 됩니다. 다음 장을 보시면 펌프의 기계 사항들에 대해 체크하는 공란들이 굉장히 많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보시는 data sheet 양식이 바로 API 610 포맷입니다. 보시면 펌프 타입을 기입하는 이 초록색 공란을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에는 OH 타입인지 BB 타입인지 VS 타입인지 등을 선택할 수 있게 양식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보시면 모든 초록색 항목들은 이제 선택해서 작성을 해야 되는 사항들인데요. 앞선 API 610 펌프 종류 강의를 보시면 OH, BB, VS가 무엇인지 먼저 아셔야 여기에 vendor가 작성을 해 오더라도 이해하실 수 있겠죠. 또한 API 610 data sheet에는 material, bearing and lubrication 이렇게 다양한 파트별로 기입하는 공란들이 보이시는데요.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앞에서 공부했었던 bearing and lubrication 사항들에 대해서도 여기 펌프 업체가 기입을 해옵니다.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앞선 기본 교육에 대한 공부 없이는 vendor가 여기에 항목을 채워오더라도 이 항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전혀 아실 수가 없으실 거고요. 여기에 작성되는 사항들도 API 610 스펙 공부를 해야 업체에서 작성해오는 사항들이 프로젝트 스펙에 부합하는지 아니면 위배가 되는지 검토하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610 이 MDS는 10장 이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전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고 일부만 보여드리는 것입니다. 보시는 페이지는 MDS의 마지막 정도가 될 것이고요. 해당 펌프에 대해 특별한 요구사항이 있는 경우나 공정상 어떤 조건을 맞춰야 되는지 등 주의해야 할 설계사항을 여기 노트란에 작성을 하게 됩니다. 보시면 discharge 압력에 대해 다시 한번 명시를 해놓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펌프 discharge 노즐에 연결되는 component들이 있는데 예를 들면 discharge piping, discharge filter 등이 있겠죠. 이 discharge에 연결되는 component들의 이 design condition을 말하는 겁니다. 펌프 후단의 아이템들의 보호를 위해 이 design pressure를 명확하게 명기를 해서 펌프 vendor가 설계하는데 참고하게 하기 위함입니다. 또한 펌프 모터는 퍼포먼스 커브상에서 end of curve까지 운전을 하는 경우를 커버해야 된다 라는 모터 설계에 대한 사항도 여기 노트에 기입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실제 워드 작성을 통해 MR 작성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MR은 한글로 구매 요청서이죠. 필요한 기계를 구매하기 위해 우리가 필요한 상세한 사항들을 작성해 놓는 것을 말합니다. 기술적인 것뿐만 아니라 일반적인 계약 사항들도 포함이 될 것이죠. 지금은 프로젝트 수주 전 입찰 단계이므로 펌프 회사로부터 펌프 가격을 받기 위한 MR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MR은 각 EPC 회사마다 정해진 양식이 보통 있습니다. 실제 회사에서 업무를 하실 때 이 양식을 사용해서 다양한 프로젝트와 다양한 기계 아이템에 맞게 수정하면서 작성을 하게 됩니다. 다음 MR 샘플 양식을 보면서 우리가 담당한 centrifugal 펌프에 맞게 수정하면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페이지는 바로 표지죠. 표지에는 다음과 같이 프로젝트명, 기계 문서명, 그리고 문서 번호, 이 문서를 누가 작성을 하고 누가 검토하고 누가 승인했는지 등을 다음과 같이 기입을 하게 되는데요. 이 표지는 모든 엔지니어링 문서의 표지와 비슷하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히 익숙해지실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은 기계 기사에도 없는 내용이고 학교에서도 배우지 않는 내용입니다. EPC 회사에 가시면 당장 MR을 작성해야 하실 수도 있고 보조해야 하실 수도 있습니다. 지금 설명하고 있는 것은 100% EPC 회사의 업무에 관한 내용이고 회사에서도 이렇게 하나하나 친절하게 설명해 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께서 회사에 입사하시더라도 필요할 수 있는 실질적인 공부를 지금 하고 계시다는 점 명심하시고 저를 잘 따라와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